인생의 기회는 몇 번 오지 않습니다. 또다시 기회가 온 것 같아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무순위 청약이 떴습니다. 무순위 가격 알아보기 전에 일단 위치부터 보고 가실게요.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서울시 강남구 개포동에 있고요. 원래는 개포주공 일 단지였죠. 개포주공 일 단지를 재건축해서 요러한 아파트로 바뀌었습니다. 저 여기 살았었어요. 개포주공 일 단지 전세로 살았습니다. 자, 큰 지도로 보시면 선릉역, 도곡역, 그리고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여기는 저의 드림하우스 도곡 렉슬이네요. 제가 가고 싶은 아파트예요. 자, 그러한 도곡역에서 도보로 한 십오 분 걸려요. 지도에서 보듯이 굉장히 대단지고요. 총 육천칠백이 세대짜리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월 달에 입주를 했고 이십 년, 이천이십 년 정도에 분양을 했습니다. 그러한 아파트가 무순위 청약이 나왔는데요. 가장 중요한 분양가부터 일단 확인하실게요. 분양 타입은 세 개 나왔습니다. 삼십사 에이 타입, 오십구 에이 타입, 백삼십이 에이 타입이네요. 삼십사 같은 경우는 열다섯 평 되겠고요. 오십구 타입 이십사 평입니다. 그리고 백삼십이 타입 오십일 평짜리예요. 한 개, 한 개, 한 개 나왔습니다. 동호수 요렇게 확인하시고요. 자, 분양가 보시면 요 빨간 글씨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분양가의 발코니 확장, 발코니 확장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요거 두 개 합친 금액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삼십사 에이 타입 열다섯 평이라고 했죠. 육억 칠천만 원 되겠습니다. 굉장히 저렴하네요. 오십구 에이 타입 이십사 평입니다. 십삼억 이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백삼십이 에이 타입 오십일 평짜리예요. 대형 평수입니다. 이십이억 육천만 원. 이십사 평과 오십일 평 약간 비싸다고 쳐도 십오 평짜리 이거는 비벼볼만 할 거예요. 십오 평짜리 이거 많이 넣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넣을 거예요. 저희 가족이 강아지까지 다섯 식구인데 다섯 식구 십오 평에서 살 수 있습니다. 강남구 개포동에서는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음은 모집 일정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방송일로 오늘 모집 공고가 나온 거예요. 청약 접수는 이십육일 오 일 후죠. 당첨자 발표 이십구일, 계약일이 삼월 팔일이고요. 이때 계약금 납부하셔야죠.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 중도금 대출 없습니다. 무순위이기 때문에 바로 입주를 하셔야 돼요. 입주 예정일이 이십사 년 유월 달로 되어 있는데 보통은 한 삼 개월 정도를 준단 말이에요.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이니까 이십사 년 유월 달 맞습니다. 이십사 년 유월 달에 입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계약금 십 퍼센트, 잔금 구십 퍼센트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중도금 없어요. 중도금 없습니다. 자, 그래도 하나 다행인 거, 바로 전세 줄 수 있기 때문에 잔금은 전세로 치르면 됩니다. 좀 이따 시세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주의사항입니다. 본 아파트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아파트로 청약 신청 자격 국내에 거주하는 성년자 누구나 가능합니다. 일 주택, 이 주택, 다주택, 무주택자 모두 가능하시고요. 세대원, 세대주 모두 가능하시고요. 부부가 같이 넣으셔도 되고요. 누구든지 넣으세요. 저도 저희 집 강아지 빼고 네 명 다 넣습니다. 아, 애들은 어려서 안 되는구나. 재당첨 제한은 십 년인데요. 투기과열 지구에서만 십 년입니다. 비규제 지역에서 공급하는 거는 재당첨 제한 안 걸리기 때문에 일단 넣으세요. 마지막으로 삼십구 에이 타입 복도식이니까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넣으세요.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건데 무순위 청약 같은 경우는 일단은 청약을 하시고 당첨이 됐어요. 그때 계약을 하지 않아도 전혀 불이익 없습니다. 일단은 넣으세요. 당첨된 후에 생각하세요. 계약금 육천칠백만 원 없으시다고요? 다 방법이 있습니다. 저한테 이메일이나 카톡 보내주시면 제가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 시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십삼억이네요. 매매 십삼억, 삼십사짜리. 아까 봤던 십오 평짜리예요. 십오 평짜리가 십삼억입니다. 분양가 육억이었잖아요. 두 배는 뻥튀기 할 수 있어요. 헐값에 십억에 판다 그래도 사억은 남는 장사입니다. 일단 넣으세요. 자, 그러면 전세가 볼게요. 전세가 가장 낮은 거 사억 이천이네요. 십오 평짜리 시세가 사억 이천입니다. 분양가가 육억인데 전세가 사억 이천이에요. 실거주 의무 없어요. 일단 넣으세요. 저도 저, 와이프, 엄마, 아빠, 장모님, 장인어른, 형, 누나 다 넣을 거예요. 안 넣는 사람이 바보겠죠?